오늘은 사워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 뭐라고 했었죠, 엄마? 동결건조 젤리예요, 이거는.
이번엔 노란 색깔이랑 빨간색이에요.
으쇼.
빨간색이 맛있어요.
위용, 위용, 위용. 안녕하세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은 사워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거꾸로 나왔네.
제
아, 이거는 어, 뭐라고 했었죠, 엄마?
동결건조.
동결건조 젤리예요, 이거는. 동결건조한 사워 젤리인데 조금 실 것 같아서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요.
오늘도 코
엄마 레몬즙 좋아하거든요.
오늘도 오늘도 먹방 쿠키토이를 해볼 거예요.
<laughs> 쿠키토이 아니거든.
나 알아, 두 개나 했잖아. 이제 잘라.
엄마 잘라줄까? 이렇게 잘라야 돼. 왜냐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된 데를 어 가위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가위를 잘라봐.
아하. 알았어, 엄마.
아, 여기를 이렇게 잘라.
알았어요, 엄마.
어, 어디 갔어?
잘라봐, 잘라봐, 잘라봐. 이렇게 잘라야 되는 거예요.
토마토 그만 이거 그거 안 했잖아.
음, 분명 이번엔 노란 색깔이랑 빨간색이에요.
안녕하세요.
토마토 안.
한 번도 먹어.
어, 그럼 나 토마토
동결건조한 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다.
음.
으쌰.
이거 빨간색은 맛있고 노란색은 식어서 맛이
어때?
엄마 먹어봐.
없어. 요 여러분들, 이거는 노란색은 맛이 없고서 빨간색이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달콤하긴 한데 맛은 조금 이상해요. 달콤하긴 해서 맛은 있는데요.
그렇게 안 신데? 엄마는? 여기다 이렇게 소리를.
이제 이거를 먹어볼까요?
어, 이거 너무 셔, 이거 너무 셔서 못 씹겠어.
음, 음, 좋아요.
소리 못 내겠어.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
음, 이게 제일 좋아요. 이거는 맛이 없어요. 이거는 맛있어요. 먹어보세요.
크림 맛있다. 이거 아니야, 이거. 나 지금 이거 먹었어.
맛있네.
음, 이건 맛없어요. 그린이랑 오렌지 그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붙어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이거 봐봐요. 음, 보여요?
아이 진짜
음. 음. 너무 셔서 여기 아파요.
둘 다 싸워하다.
너무 셔서 여기 아파요. 어, 그리고 맛까지 없어. 음. 어떻게 났어봐. 음. 세 가지가 있었네요. 아까는 파란색이랑 빨간색이고,
난 고기 이거 더 맛있어. 나 이거 더 맛있어.
이거는 노란색이랑 빨간색. 음.
블루랑 레드 먹어보겠습니다. 아, 내 건, 내 거 너무 짜서 못 먹겠어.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랑 그린.
음, 음. 블루 맛있다.
맛있어?
블루는, 블루는 사탕, 사탕도 코튼 캔디였는데.
방송해야 되겠다, 쟤.
맛있어?
근데 깨물어 먹으면 맛있어. 깨물어서 먹어봐.
맛있어요. 끈적끈적해. 아빠, 아빠 이거 먹어볼래?
네, 저도 먹어볼게요. 아빠 나와도 돼요?
이거 엄청 신데.
어우!
아빠 내 거는 맛있어.
음,
아빠 근데 이거 하나는 맛이 없어서 빨간색만 먹어야 돼.
음, 음, 맛있어. 고마워요. 음, 와우. 음,
이거 엄청 맛있어. 빨간색이랑 빨, 빨간색이랑 파란색 맛있어.
맛있긴 하네.
오렌지랑 그린 엄청 맛있는데?
음,
아빠도 인정했네. 맛있긴 하다고.
뭐야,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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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용
위용 위용 위용 위용 위용 위용 위용 위용
어, 좀 더 없으면 먹겠네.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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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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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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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영. 손에 가루 묻었어.
끈적끈적하다 나는. 안 보여요.
여러분, 이거 샵라이트에서 산 거예요. 샵라이트 찾아서, 찾아가서 이거 둘 사서 먹으세요. 당신들도 찍을 수 있어요.
이거 한국에 보내주세요. 이거 한국에 보내주세요.
다른 나라에도 많이, 많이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저번에 우리가 영상 봤어요?
이, 이, 영, 이 영상이 좋았다면 댓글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두 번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애월러자. 이 찐득찐득해.
어, 너 이빨 빨았다, 팔았다.
이
이거 싸. 아, 이거 너무
이번 왜 이렇게 파란 거지?
입만 대도 맛없을 것 같아. 봉지로 꼬고 더 맛있어.
나 이제 그만 먹을래, 엄마.
자, 이제 친구들 안녕해.
친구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영상 찍을 테니까 보세요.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먹는 거 영상 재밌게 보여줄게요. 안녕, 친구들. 음, 바이바이.